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은 신도림에 있는 조이하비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앞에는 다양한 멋있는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포켓볼 아까이 너무 귀엽네요. 더블 제타도 다양한 모습으로 전시가 되어 있고 유니콘도 멋있는 작품들이 많았는데 역시 남자는 핑크죠. 오, 이거 제타도 멋있다. 입구에는 멋있는 퍼스트 건담을 만나볼 수가 있고 피규어, 다양한 굿즈, 프라모델 엄청난 제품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품이 워낙 많으니까 구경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먼저 건담 프라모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나온 에스디 건담 삼 종 세트 요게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이거 합체하면 되게 멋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어디서 나오는 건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피지 루즈 스트라이크도 있고요. 디스트로이 건담도 보이고 있고 무기 파츠도 들어있고요. 빨간색 하루다. 색깔이 강렬한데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 파츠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엠지 마스터 건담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 제품이 아직도 살아있네. 음, 이거 오랜만에 본다. 어, 그리고 랜서. 어, 요 제품 라인들도 상당히 인기가 많죠. 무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요괴워치. 옛날에 요괴워치 인기 많아가지고 프라모델 많이 만들어갖고 조카들 많이 줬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또 반갑네요. 귀여워. 인피니티 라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유유왕 요것도 되게 잘 나온 제품인데 요것도 재고가 살아있네. 그리고 건레온 이것도 정말 멋있는 로봇이죠. 특히 무장이 모여있어가지고 남자라면 이건 진짜 못 참죠. 자, 그리고 걸프라도 진짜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 그거다. 가오가 이거. 어, 이거 생각보다 박스가 되게 크다. 망치 메고 있는 건 너무 귀엽다. 아, 갖고 싶어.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와, 그 망치 매달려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요거는 진짜 인기 많겠다. 걸프라 저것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긴 한데 일단은 군침만 흘리고 있습니다. 오, 얘는 박스 아트가 되게 이쁘게 생겼네요. 오, 무기 진짜 멋있다. 뭐 성직자 힐러 같은 느낌이네요. 박스 아트들이 너무나 이쁘네요. 이거 눈이 안 갈 수가 없다. 어, 잠깐만요. 요거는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야, 이거 되게 이쁘네요. 요런 거는 한번 만들어보고 싶네요. 오, 요것도 되게 이쁘게 생겼다. 와, 얘는 무장이 되게 화려하게 생겼네요. 어, 걸프라 퀄리티 괜찮은데? <laughs> 이거 뭐야, 쪼꼬미하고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 핑크 뚝배기 뿅망치 들고 있네. 고양이 발바닥 그려져 있네. 어, 요거 조그만 게 귀엽다. 표정 되게 귀여운 것도 많네. 어, 얘는 무장이 되게 멋있네요. 큼지막한 창이랑 방패가 있네. 와, 무기 진짜 크다. 요거는 전시하면 진짜 멋있겠다. 무기도 탈 수 있구만. 뭐, 뭐야, 저 포크랑 숟가락 들고 있네. 이거 독특하네. 어, 이건 뭐지? 되게 귀엽게 생겼다. 이등신 같은 느낌의 조그만 캐릭터군요. 귀엽게 생겼다. 어, 이건 뭐지? 특이하게 생겼네요. 꼬리도 달려있고 귀도 달려있네. 자, 그리고 제네식 가오가이거. 옛날에 눈여겨봤던 제품인데 야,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진짜 멋있다. 남자라면은 요 제네식 요거는 못 참지. 꼭 한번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이거 아까 걸프라에서 봤던 지게차다. 아, 요것도 같이 파는구나. 어, 되게 귀엽네. 프라모델 종류가 진짜 많네. 야, 아머드코어 제품도 이렇게 있구나. 옛날에 아머드코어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리고 조이드. 조이드는 어렸을 때 비싸가지고 못 샀는데 야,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요. 어, 그리고 요거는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네모네모한 느낌의 캐릭터 제품인데 커플 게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오, 코난도 있네. 야, 이거 알면 아재다. 와, 이니셜 D 미쳤다. 나 얘 좋아했었는데 이거. 하지만 요거는 도색이 필요한 거라서 저한테는 난이도가 있는 제품이라서 구매해서 만들어볼 용기는 없었습니다. 내려놓고 도망가야겠습니다. 마크로스. 오, 이것도 제품이 있었어? 야, 이거 되게 이쁘다. 오, 이거 마음에 든다. 야, 갖고 싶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건 몰랐네. 야, 마크로스는 못 참는데 이거. 일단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야, 요거 인기 많겠다. 이거 되게 이쁘다. 오, 이거 철도 프라모델도 있었네. 야, 이건 처음 본다. 철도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요런 것도 인기 많겠구나. 오, 에프에스에스 요것도 있네. 오, 진짜 깔끔하고 이쁘구만. 역시 이쪽 계열 디자인은 진짜 흠잡을 데가 없지. 오, 로키. 아, 옛날에 로키 많이 찾았었는데 이걸 또 여기서 보네. 다른 버전 로키를 사가지고 요거는 관심이 사라졌었는데 요것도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네요. 리제로다. 람. 야, 귀여워. 람람람람. 아, 나는 개인적으로 램이 더 좋은데. 램램램램. 그래도 이쁘다. 어, 스파이더맨 쿼터 요것도 있네요. 옛날에 핫토이 모을 때 요것도 진짜 갖고 싶었는데. 뭐야, 퀀텀 마니어 제품도 있었어? 이거는 몰랐네. 앤트맨 관심이 없어가지고 요거 출시된지도 몰랐다. 야, 캡틴 마블 버려. 이거 이건 사는 거 아님. 어, 수성의 마녀 로보톤이 있네? 이거 그거다. 그 그 그 소드 아트 온라인 뭐 그거 아니야? 애니메이션 재밌게 봤는데. 팝업 퍼레이드 제품이구나. 온 김에 또 뭐가 있는지 볼까요? 어디 보자. 어, 이거 이거 뭔지 모르지만 마음에 들어. 아, 내 스타일이구만. 아, 이쁘구만. 요게 또 인기 많은 캐릭터인데 이거 반갑네. 귀여워. 굿스말 거구나. 아, 어쩐지 퀄리티가 좋더라. 아, 요거 인기 많지. 파이널 판타지 제품도 많이 있네. 파이널 판타지 세븐 나올 때 진짜 아, 역대급이었는데 노래도 진짜 좋았고. 아, 추억 돋네. 옛날에 이수영 가수님께서 파이널 판타지 노래 불러주셨는데 그것도 진짜 좋았어. 아, 추억 돋네. 오, 체인소맨도 있었네. 주인공이랑 파워다. 파워 귀여워. 오, 샤먼킹. 야, 이거 중학교 때 샤먼킹 진짜 재밌게 봤는데 오프닝도 좋았어. 오, 타이의 대봉. 음, 얘는 별로 안 좋아해. 오, 이거 그거다. 무직전생. 어, 요것도 제품이 있었구나. 이노스케다. 짐승의 호흡. 아, 이번에 무한성 빨리 보고 싶다. 빨리 개봉해라. 와, 미니카 부품. 야, 진짜 추억 돋는다. 어릴 때 미니카 열풍이 한 두 번 정도 있었는데 달려라 부메랑이랑 우리는 챔피언, 이때 저도 부품 진짜 많이 샀거든요. 용돈 받아가지고 스폰지 타이어 사고 기뽕 사고 모터 사고 이랬었는데 커서 보니까 또 추억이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멋있어? 메탈릭이네. 야, 요즘 세상 좋아졌다. 나 어릴 땐 요런 거 보기 힘들었는데. 오, 달려라 부메랑 미니카다. 확실히 세월이 바뀌면서 자동차도 멋있어졌네. 세련되게 바뀌었네. 이거 어렸을 때 하이퍼 부메랑이었나? 이렇게 팔았던 것 같아요. 카울 진짜 이쁘다. 몇십 년이 지났는데 지금 봐도 이쁘다. 부메랑 자동차 망가질 때 울었던 것 같아. 되게 슬펐어. 추억 돋네요. 아, 오늘 추억이 많이 돋네. 어, 그리고 수성의 마녀 피규어도 있었구나. 반프레스토 피규어. 어, 미오리네. 오, 이거 귀엽다. 이거 잘 나왔는데? 어, 이거 갖고 싶은데? 에어리얼 옆에 놓으면 이쁘겠다. 큐퍼스캣 수성의 마녀도 있었네. 미오리네. 귀여워. <laughs> 큐퍼스캣은 눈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 밖에도 다양한 캐릭터가 있는데 어, 이쁘긴 하지만 누군진 잘 모르겠습니다. 다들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어, 요거 어, 안돼 안돼 안돼. 사면 안 돼요. 사지마 사지마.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오, 이거 핫토이 코스베이비 제품이네. 또 많이 수집했었는데. 타노스 이거 귀여워. 어, 인피니티 건틀렛 불빛 나오는 거거든요. 괜찮은 제품이고 코스베이비 쪽은 가성비도 좋아서 수집하면 좋죠. 어, 여기도 많이 있네. 아, 진짜 코스베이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자, 오늘 신도림 조이하비 놀러왔는데 어, 정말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었고 갖고 싶었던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여기 놀러와 보셔가지고 다양한 제품들 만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후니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